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입씨 김피디입니다.
임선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
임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실 내용 어떤 건가요?
며칠 전에 제 친구 와이프한테 전화가 왔었는데 그 집 아들이 원래 의대를 생각을 해서 내신을 잘 받아오다가 일 학년 때 한 일 등급 초중반 정도를 받다가 이 학년 올라갔는데 내신이 한 일 등급 중후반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계속 의대나 약대 관련 비교과를 해도 괜찮냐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그 질문 되게 흔하죠. 그게 일 학년 때 처음에 내신 잘 받다가도 이 학년 돼서 내신 떨어지고, 그게 뭐 그 학생이 꼭 잘못해서라기보다도 좀 구조적인 이유가 있죠.
일 학년 때는 전교생이 다 국어, 영어, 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같은 걸 수강을 한다라고 하면 이 학년이 되면 물원, 화원, 생원 같은 과탐을 선택하는 학생들이나 생윤이나 한국지리 같은 사탐을 선택하는 학생들로 분리가 되다 보니까 일 학년 때에 비해서 수강 학생 수가 줄고 그로 인해서 내신이 조금 하락하는 효과가 구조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말씀을 참 점잖게 해주셨는데 쉽게 말하면은 일 학년 때는 나중에 문과로 빠질 애들이 깔아주다가 <laughs> 이 학년 돼가지고 그 아이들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 친구 와이프의 고민은 그거였어요. 학교에서는 어쨌든 의학 계열 관련 비교과를 계속 진행하는 거를 추천을 하고, 만약에 그렇게 계속 따라갔는데 의학 계열을 쓰기 힘든 내신이 되었을 때 공대를 쓰기도 좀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어서 혹시 비교과를 공대 쪽으로 돌려야 되지 않느냐라는 질문이었어요.
학교 입장에서는 의학 계열 애들 관리해주고 싶은데 둘 셋만 갖고는 프로그램 진행이 힘드니까 몇 명 더 붙이잖아요. 근데 그 같이 하는 애들 중에는 사실 의학 계열 내신이 아닌 애들이 꽤 껴있어요.
그 학생들은 그 프로그램을 계속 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는 좀 일 학년 때는 내신 잘 나오다가 이제 이 학년 들어가서 내신이 좀 떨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는 한 이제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 케이스는 화생 계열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어요.
의대, 약대, 생기부 관리 그거를 유지한다는 거죠?
그 학생들의 경우는 만약에 의대 약대가 안 되면 화학이나 생명과학 관련 학과 쪽으로 진학하는 것까지 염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학생들이 이제 일 군이 있고, 그 다음은 또 어떤 애들인가요?
두 번째 부류의 학생들이 있는데 만약에 의학 계열이 안 됐을 경우에 공대 쪽 계열까지도 염두에 두고 있는 실용적인 케이스라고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공대는 반도체 이런 거나 전기전자 컴퓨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에는 만약에 의학 계열이 안 됐을 경우에 방금 말씀하신 반도체 등의 특성화 학과 전기전자공학 계열 같은 곳을 plan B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학생들은 전환도 고려를 한다 이 말씀이시네요.
두 번째 케이스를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이 학년 때 물원 과목을 이수를 하셨어야 됩니다.
수시 학종에서 전통적인 공대 쪽으로 지원을 하려면 물리학 원에 대한 수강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첫 번째 케이스처럼 화생 계열을 생각하는 경우는 굳이 물원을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둘로 좀 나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케이스는 물원 안 하는 대신 의학 아닌 경우에는 화생 계열 안에서만 좀 가능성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겠네요.
화생 계열 안에서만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화생 계열을 고집할 수밖에 없는 학생들이 많은 편이어서 화생 계열 컷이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물리 수강 안 한 애들은 그 화생 안에서만 경쟁하니까 그래가지고 컷이 좀 올라가는군요.
그러면 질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학교에서 추천하는 의학 계열 프로그램 비교과 활동을 해야 되느냐의 여부인데, 첫 번째 그룹의 학생들의 경우는 의치 계열이 안 될 경우에 화생 계열로 진학하는 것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의학 관련 비교과 활동이 어차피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추천하는 프로그램을 잘 참여하시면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의치학 계열 생기부 관리나 화생 계열 생기부 관리는 뭐 그게 그거니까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나중에 과만 낮추면 되는 거잖아요. 하던 대로 생기부 관리는 쭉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에는 학교에서 추천하는 의학계열 활동을 충실히 진행을 하고 수능 최저가 높은 특성화 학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고려대학교 학업우수형의 반도체나 스마트 모빌리티 학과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사합 칠인데 지금 준비한 것 기준으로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조언을 해줬습니다.
의치학 계열 요거 생기부 잘해놓으면은 수능 최저 높은 뭐 특성화학과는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군요.
실제로 고대 특성화학과 같은 경우에는 최초 합격자들이 의대 쪽으로 많이 빠져나갔는데 꼭 전기전자공학이나 반도체공학 관련해서 활동을 해야만 뽑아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폭넓게 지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까 좀 전에 이제 물리학 one은 좀 수강하길 권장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과목 수강 정도만 있으면 물리 쪽으로 이렇게 더 세특 관리 이런 거는 안 해도 괜찮은 건가요?
이게 약간 two track 전략인데 학교에서 추천하는 의학 계열 관련 비교과 활동을 하면서 전기전자나 반도체 관련 활동을 약간 더 얹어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 학교에서 하는 의학 계열 프로그램 그거에서 나올 필요는 없고 이제 그건 그거대로 하면서 보완적으로 물리 관련해서 이제 좀 세특 관리하면 된다.
예.
좀 양다리 전략이군요.
수능 최저가 높은 특성화학과의 경우에는 생기부에 대한 부분을 보완적으로 가지고 가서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물리학 one 수강하면서 세특 관리 좀 해놓으면 물리학 혹시 two는 안 들어도 괜찮나요?
물투는 안 들으셔도 되고, 이 학생들의 경우, 두 번째 그룹의 학생들의 경우는 고삼 올라가서 화투에 생투를 하시고 진로 선택 과목 중에 과학 실험이나 물리 관련 심화 활동들을 하시면 두 가지를 다 얻을 수 있는 좋은 전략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공대 생각해서 물리를 막 깊게 가져갈 필요는 없고 물리학 one 들을 때 좀 잘해놔야겠네요.
예.
근데 이제 말씀하신 요 두 케이스는 의치학 지망하다가 성적이 이렇게 조금 부족한 애들, 일 점대 그래도 중후반은 되는 학생들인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아 좀 가슴 아픈데 이 점대 그냥 확 넘어가면 어떡하죠?
그 학생들의 경우는 공대로 방향을 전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의학계열 관련 비교과로 시작을 했지만 이, 삼 학년 때는 공대 관련 계열 쪽 비교과로 전환하시는 전략이 적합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의치한약수 관련해서 수시로 갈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이 학생들은 어쨌든 공대 기준으로 수시를 전략을 삼으시고, 만약에 의치한약수에 미련이 남는다라고 하시면 거기는 정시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들은 교내 그 의치학 계열 프로그램 이것도 좀 안 하는 게 낫겠군요.
예, 이 학생들은 안 하고 수시는 공대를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의치한약수를 생각한다라고 하면 정시 쪽 방향을 노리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수시는 완전히 이제 공대로 전환을 하는 거니까 물리학 이 하는 걸 권장하시나요?
이 세 번째 그룹의 학생들은 삼 학년 때 물투 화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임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대학 입시의 거의 모든 것 대입채널 모든 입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입니다.
합격입니다.